수열 실력 다지기 문제 페이지는 삼백칠십사 페이지 구 다시 십오 번 문제 하고, 이거 워낙에 고전이라 해주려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삼백칠십칠 쪽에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문제, 챌린지 문제 같이 풀어보고 이제 등비수열 개념 나가려고 해요. 일단 구 다시 십오 번 문제는 일단 볼게. 등차 수열 에이엔과 비엔이 있는데 엔항까지의 합을 에이엔, 비엔으로 하기로 했어. 어, 그랬더니 에이엔과 비엔의 비율이 삼 엔 더하기 육 대 칠 엔 더하기 이가 된다는 거야. 음. 그럴 때 에이 칠, 비 칠 구해라 그랬어요. 일단 어떻게 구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일단 등차 수열이든 등비 수열이든 수열에서는 일 번 항의 모양 또 합의 모양, 그러니까 에이엔하고 에스엔 모양이 중요해. 응? 등차 수열 일반항 에이엔은 n에 대한 몇 차식? 일 차식이고 n의 개수가 뭐라고?
D
공차죠. 공차. 어. 그러면 등차수의 합공식은 어떻게 됐더라?
이분의
이분의 dn제곱 플러스 뭐 케이엔 이런 꼴이지. 그러니까 뭐야? 상수항이 없는 이 차식이야. 등차수의 합공식은. 그 다음에 이 창의 개수는 뭐가 된다고? 이분의 d가 됐었지. 그런 패턴들을 늘 머릿속에 가지고 있어야 돼. 그래서 한 가지만 더 해보자. 등차수의, 아니, 어떤 수열의 합이 n에 대한 이 차식인데 상수항이 있어. 그럼 뭐지? 일단 얘는 등차 수열은 아니고 등차 수열 유사품이었지. 어떻게 유사품이더라? 이렇게 빨리 다 까먹고 야단이야. 어? 초항은 등차 수열이 아니고 둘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 되는 케이스였지. 그러니까 기억을 하나도 못하는 거야. 에스엔이 에이엔 제곱 더하기 비엔 더하기 씨야. 이거랑 없는 것부터 얘기, 이게 등차 수열이고 얘는 에스엔이 에이엔 제곱 더하기 비엔 이런 경우야. 그지? 이런 경우 때 일반항 구하는 식 기억나요? 일반항 어떻게 구하지?
똑같 똑같은 거 아니에요?
뭐가 똑같아? 어, 그러네. 플러스 씨 어디 갔냐? 뭔 살아. 이렇게 있어. 그럼 일반항 어떻게 구한다고 했지? 일반항을? 에스엔 주어지면 에이엔 구할 수 있다고 했죠? 어떻게?
에스엔
너 공부한 거 맞아? 대답 못해? 어? N은, 에이엔은?
에스엔 빼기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이렇게 구하는 거지.
에스엔 마이너스
근데 얘는 n이 몇, 뭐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쓴다고 했지.
응.
동의해? 응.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쓰니까 일 항일 때는 따로 구해야 되지. 일 항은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요?
그쵸, 여기에다가
에이원은 그냥 에스원이야. 그치? 이렇게 구하면 된다고 했잖아.
특히 기억이 하나도 안 나고 계시죠, 지금 저분은. 지수로 공부하냐 정신없어가지고 그냥 하도 몰라. 넌 알아, 몰라? 조금이라니 이놈아, 공부 안 하는 거 봐. 얘 좀 봐라. 응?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구하는 거였어. 그래서 에이엔을 구하려면 얘는 에스엔, 에이엔제곱 더하기 비엔에서 응? 엔 마이너스 일을 넣은 a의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빼기가 되겠죠. 이것도 b의 엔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구한다고. 이렇게 구한다고. 이해돼? 구하면 답이 뭐가 돼, 나오냐면 이에이엔 더하기 b 빼기 a라고 나와. 이거 쌤이 외우고 있다고 했잖아. 이거 외우라고 했지. 근데 니네한테 외우는 방법을 안 설명하고 끝났어, 지난번에.
아닌데요. 아, 아니, 아니네요. 이비엔도 있어요.
응?
아닌가? 아니네요.
아니야, 이놈아. 정신 차려. 씨. 이거를 외우는 방법이 있어. 응? 이거 외워서 그냥 이렇게 외워버린 게 좋아. 이걸 갖다 언제 맨날 이렇게 쓰고 있냐고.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외우냐면 미분하는 척해. 미분 알아? 아, 몰라도 돼. 그냥 뭐가 댕강 치는 거.
그냥 하나 없애는 거예요.
이게 뭔가 탁 댕강 쳐. 그럼 얘가 이렇게 톡 떨어지지? <gasps> 모가지래. 그럼 이에이엔 되죠. 이렇게 톡 떨어지니까. 그다음에 얘는 이제 얘를 탁 쳐버려. 그럼 뭐만 남아? B만 남고, 그다음에 이렇게 끝나면 안 되고 여기 앞에 있는 계수를 한번 빼준다가까지 가야 돼. 음, 연습해볼까? 아우, 너무 쉬워. 미치겠다. 에스엔이, 에스엔이, 에스엔이 삼 엔 제곱 플러스 칠 엔이야. 어? 그럼 에이엔은 바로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야. 어떻게? 모가지를 쳐. 톡 떨어지니까 이 삼은 육 엔 플러스 얘 날라가. 칠 한 다음에 뭘로 빼? 삼 빼주면 답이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육 엔 더하기 사가 답인 거야. 어, 이걸 굳이 막 밤낮 이렇게 풀고 있을 필요가 없어. 모가지 쳐 날리는 거야. 잔인해. 하여튼 외웠지?
네.
음. 근데 문제는 이분이야. 이분은 일단 그러니까 에이원이 에스원이니까요. 음? 그죠? 해주면 에스원을 넣으면 이게 A 더하기 B거든. 돼? 그래서 원래 이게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라고 적고 이랑은 이렇게 쓰는 거지만 봐봐라. 여기도 이를 넣으면 어, 뭐가 다 똑같이 A 더하기 B가 나오잖아, 이 경우는. 그치? 그러니까 이럴 때 그냥 한꺼번에 써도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런 거 주고 바로 이렇게 써도 된다는 거야. 우린 이미 알고 있지. 왜냐면 얘는 초항부터 등차수열인 걸 알고 있잖아, 우리가. 그치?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쓰고 끝나면 되는데 이분이야. 이분은 아류작인 거지. 플러스 C가 등장했다 이거야. 그러니까 일단 등차수열은 절대 아닌 거지. C가 뭔지 알아보려고 또 마찬가지로 에이엔을 구해보는 거지. 어떻게? 에이엔은 얘에서 에스엔에서 에스의 엔 마이너스를 뺄 거다 이런 얘기야. 물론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기죠. 그럼 얘는 a의 n제곱 더하기 bn 더하기 c 되고 거기서 엔 마이너스 일을 넣은 걸 빼는 거야. 동의해? <clears throat> 그럼 이제 너네가 딱 느낌이 와야 되는 거야. 엄마? 맛이 사라지잖아.
네.
C, C 사라지면 쟤하고의 결, 결과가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다는 거지, 이게. 어이가 없다는 거야. 즉 얘는 똑같이 이에이엔 더하기 B 빼기 A가 나올 건데 그럼 얘하고 얘는 뭐냐 이거야. 얘는 이 항부터만 얘랑 같은 꼴인 거지. 그러니까 이 항부터는 얘도 등차 수열 꼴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초항이 달라지는 거야. 에이원. 에이원은 뭘로? 에스원하고 똑같단 말이지. 응? 에스원은 여기서 뭐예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지만 여기다 일 넣어봐. A 더하기 B가 나오잖아. 안 같지? 그러니까 이 경우는 어떻게 써야 돼? A는 얘예요 한 다음에 에스원은 단 에스원 얘입니다. 둘 다 써야 되는 거야. 이해가 돼? 응. 그러니까 느낌이 오는 거지. 아, 이렇게 플러스 C가 있는 거는 초항부터 등차 수열되는 게 아니라 두 번째 항부터는 등차 수열되지만 어쨌든 초항하고는 안 되는 거니까 등차는 아니라 이거야. 등차는 아닌데 아류작인 거지. 하나 뭐? 이것도 모가지 댕강 딱 치고 나오면 돼. 이렇게 이에이엔 하고 얘도 치고 얘는 그냥 무시, 개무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게 원래 미분이거든. 그런 다음 빼기 A만 딱 해주면 끝나는 거지. 풀이는 똑같은데 다만 얘는 초항부터가 아니니까 초항은 따로 구하신다 이런 얘기 됐어? 왜 이렇게 하나도 몰라? 숙제도 안 해오고. 자, 그럼 봐봐라. 쟤는 등차 수열의 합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등차 수열 합이 뭐야, 뭐라고 했어? n에 대한 이 차식이라고. 근데 상수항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다는 게 포인트인 거지. 아, 그렇다면 에이엔하고 비엔의 지금 합인데 비율이 삼 엔 더하기 육이고 칠 엔 더하기 이라는 게 B가 있잖아. 그지?
네.
그럼 얘를 어떻게 쓸 수 있냐 이거지. 얘를. 원래 얘는 n에 대한 몇 차니까?
차,
이 차니까 뭐가 갖다 붙어줘야 되게. 여기다가 이런 인수가 있다고 보면 되잖아, 그냥. 응? 그 뭘 곱하면 돼?
N,
n을 곱하는데 계수 뭔가가 있겠지. 뭔지 모르잖아.
네.
그냥 얘를 그냥 케이엔 써놓고 삼 엔 플러스 육이라고 써도 무방하다 그런 얘기야. 알아먹어?
네.
그럼 비엔은 뭐라고 써야 돼? 비엔도 얘랑 케이엔에다가 어, 칠 엔 더하기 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칠엔 더하기
이렇게 쓸 수 있느냐가 이, 이 문제 포인트인 거지, 사실은. 그러니까 이건 뭘 알아야 돼? 등차수의 합의 꼴. 상수항이 오면 이 차예요. 그럼 그 중에 인수 얘네가 있는 거고 나머지 일 차만 곱해주면 되는데 계수 모르니까 이렇게 쓴다. 이렇게 딱 써놓고 시작을 하면 쉬워지는 거야. 어? 그럼 얘는 삼 케이 엔제곱 플러스 육 케이 엔이거든. 느낌 와? 그럼 우리 바로 이거에 일반항 구할 수 있죠. 어떻게 해? 뭐가 쳐봐.
유케이.
유 케이 엔 더하기 유 케이
육 케이 엔, 육 케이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이렇게
빼기 삼 케이.
아, 빼기 삼 케이. 그렇지. 그럼 이런 다음에 뭘 구해? A? 칠이잖아. 칠 구해. 그러면 어, 사십이에다가 삼을 더하죠.
사십이 케이.
사십오. 사십오 케이가 되는 걸 알 수 있어?
네.
끝나네. 그 다음 얘도 해보면 칠 케이 엔제곱이냐?
오. 네.
얘는 이 케이 엔이죠.
네.
얘도 이제 모가지 채가지고 이제 비엔을 만드는 거야. 쳐! 모가지 퐁! 그러면 십사 케이
칠 케이. 칠 개? 맞네.
뭐야 이놈아. 그 다음 이 케이 빼기 칠 케이죠?
네.
그 다음에 여기다 뭘 집어넣어? n에다가 칠을 넣는 거죠. 넣어봐요. 어, 어려워.
구십팔.
구십팔에다가 마오를 해. 구십삼. 물어본 건 B잖아. 몇 대 몇? 사십오 대 구십삼 해서 삼을 나누면 십오 대 삼십이라고 바로 구할 수가 있다고. 모가지 댕강 쳐. 알았어? 그 쌤이 지난번에 모가지 댕강 치는 걸 설명 안 한 것 같은 느낌적이 있어, 느낌이 있어가지고 지금 모가지 댕강 치는 걸 가르쳐 준 거야. 알았지? 그래서 이거는 고전적인 문제라 좀 알아야 된다고. 문제집마다 있을 거라고. 꼭 알아야 되고. 정리할 시간 잠깐 줘볼게. 정리해봐. 얘는 구 다시 이십칠 번 씨에이디 이쪽이죠. 요 넓이 대 이 넓이가 이 넓이 씨디비 두 번째 씨에이비 얘네가 등차수열을 이룬대. 넓이가 넓이가 등차수열을 이룬대. 그러면 등차수열을 이룰 때 하면 어떻게 쌤이 놓으라고 했지? 응? 세 항이 등차수열을 이룬다 그러면 어떻게 놓는 게 좋다고 했어?
가운데 S.
A, A 빼기 D, A 더하기 D로 놓는 게 좋다 그랬죠. 어, 그러니까 얘는 씨에이디를 뭐라고 놓아? 넓이를 S 놓으면 이분은 S 빼기 D라고 놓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지. 응? 얘는 또 S 플러스 D라고 놓는 거야 이렇게. 이런 다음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니? 첫 번째, 두 번째 합은 가장 큰 놈이잖아요. 그러니까 얘하고 얘를 더한 게 얘라고 해서 S하고 D 관계를 만들 수 있는 거지. 얘하고 얘 더하면 이에스 빼기 D고 그게 뭐랄 것 같아? S 뿔 D거든? 그러면은 이디는 S잖아. 그러니까 D는 이분의 S가 될 것이지. 그래서 우린 넓이 다 찾았어. 음, 첫 번째 이 넓이는 S에서 이분의 S를 빼는 거니까 그냥 이분의 S고, 여기 두 번째는 그냥 S고 전체는 이분의 삼 S가 되는 거죠. 아, 그렇군. 근데 물어본 것은 탄젠트 B를 물어봤다고. 탄젠트 B. 탄젠트 B는 요게 B니까 얘분의 얘잖아. 음. 이 비디하고 여기 씨디라고. 얘네가 뭘 해당하는지를 좀 봐야 되겠죠. 뭐에 해당해? 가장 작은 애에서 일 바, 이 바, 삼 바. 이 바에 해당하는 길이죠. 어, 이쪽도. 가, 두 번째 삼각형에서 일 바, 이 바, 삼 바. 두 번째잖아. 어, 그러니까 얘는 길이 비를 물어본 거네. 그지? 음. 그럼 어떻게 하면 돼야? 넓이 비는
길이
얘가 다 닮음인 건 알고, 있, 알고 있죠? 소법칙. 그러니까 이분의 S 대 S인 거야, 넓이는. 그러면 길이 비는 이거의 루트 밴 거지. 그러니까 루트 이분의 일 대 일이라는 걸 알 수 있니? 그러니까는 얘 대 얘도 루트 이분의 일 대 일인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루트 이분의 일 케이 대 뭐 K 요런 꼴이 되는 거죠. 근데 탄젠트는 얘분의 일이니까 답이 뭐가 돼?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오케이? 물론 뭐 이분의 루트여서 되겠지만 어쨌든. 됐냐? 어, 이렇게 풀었죠? 너 안 풀었지? 표정이 너무 하얘. 됐어? 음. 이거 말고 다른 방법 있나? 없을 것 같아. 됐죠? 음, 소법칙 쓰기에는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아. 소법칙은 그 다음 문제에서. 이거, 그죠? 이십팔 번. 그러니까 안 적어도 되냐, 이거는? 여기다 이렇게 수더분한 표정 앉아있네. 잠깐 적으세요. 적으시고. 이십팔 번. 어머나? 음, 깜짝이야. 자, 보자. 설마 앞에 게 저렇게 녹음이 된 줄 알고 순간 놀랐어요. A, B. <laughs> 별말 다 했는데, 그지? B, C. 뭐 이렇게 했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딱 봐도 다 소법칙을 쓸 수가 있죠. 그리고 다 닮음이잖아, 죄다. 그러니까 뭔가 느낌이 있어. 근데 문제를 보니까 에이오 얘야, 얘. 요 길이. 그 다음에 요 길이 오씨. 또 이에이. 얘네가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 어떻게 한다고 또? 가운데 놈에서 양쪽을 공짜 빼고 공짜 더하는 꼴. 그러니까는 뭐를 놓을 거냐. 바로 오씨엘을 내가 뭐로 놓는다고? S, A라고 놓겠다. 길이니까 이거는 A라고 할게. 그 다음에 에이오는 A 빼기 D, 얘는 A 플러스 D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맞아? 그러니까 얘는 A고 얘는 A, 어? A 빼기 D고 얘는 A고 얘는 A 플러스 D야. 즐거워, 즐거워. 어? 우리, 우리 윤성이 딱 보고서 이제 소법칙 나오더라고. 어느 소법칙 써야 되더라. 어허?
삐오로 구할 수
이거 이호가 딱 나오잖아요. 이호가 몇이야? 얘 더하기 이에이잖아요. 그러니까 얘하고 얘를 아니까 이쪽 소법칙 쓸 수 있지, 요거. 요 길이 뭐야? 소법칙 기억나니? 얘 제곱은 얘 곱하기 얘죠? 소법칙 모르면 걔는 그냥 조용히 나한테 와. 이에이 제곱을 루트 씌우면 되죠? 그러니까 루트 이에이하고. 아, 느낌이가 오네. 근데 물어본 건 에이비의 기울기거든? 근데 에이비의 기울기나 이 기울기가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이게. 그죠? 일분의 루트 이지 뭐야. 그지? 어, 요 길이가 일이면 얘는 루트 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일분의 루트 이. 답은 따라서 루트 이 이렇게 쓰면 된다, 이런 얘기지. 음, 근데 혹시 어디서 안 됐었지? 아까?
특제술 별로 생각 안 했어.
이거 자체 생각 안 했죠? 어. 소법칙을 쓰는데 얘는 의미가 없잖아. 이제 A 빼기 D가 날라 있으니까 이쪽에서 쓰면 이게 이에이하고 A니까 바로 요 길이를 구할 수 있고, 어쨌든 얘의 기울기는 결국 다 이거 평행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걸로 보면 되죠. 아는 걸로 하면 되는 거지. 이거 굳이 구하려고 할 필요도 없이. 음, 그렇게. 등차수를 이룬다 보면 다 이렇게 가운데 거를 놓고 하나는 공차를 빼고 하나는 공차를 더하는 꼴로 만들어줘서 문제를 푼다. 이걸 딱 기억해야 되지, 그지? 음. 이십구 번 에이씨는 십오고 십오, 이십 이니까 딱 직각삼각형이고 삼 대 사 대 오 꼴이잖아요. 그죠? 응. 느낌이 왔어. 그러니까 에이비의 길이는 이게 십오, 이십이니까 이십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이십오, 그죠? 근데 이 이십오에 해당한 요 길이를 몇 칸 나눴대? 이십오 등분 했다는 거야. 그럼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요거 한 길이 한 길이가 다 몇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고, 물어본 건 뭐냐. 그 하나하나 쪼개진 그 피원, 피투, 피쓰리에서 이렇게 수직하게 줄을 걷다는 거야. 그러면 그래놓고는 이거 피원 더하기 큐원, 피투 더하기 큐투, 피쓰리 더하기 큐쓰리 요거 다 더라는 얘기죠. 그럼 이게 알다시피 이게 십오면 여기 몇 칸이니? 여기까지는?
열다섯 칸?
정신 차려.
열여섯 칸?
아홉 칸.
몇 대 몇? 오 대 삼이잖아.
아, 아,
그러면 얘가 아홉이 되죠, 이거?
아, 아,
때리고 싶다, 쟤. 그러니까 일, 이, 구까지 있는 거야, 이게 지금 피구에 해당한 요 길이가 바로 요거죠.
네.
피구, 큐구가 되겠지. 응? 피구, 큐구. 조용할게. 그 다음에, 어?
왜, 왜 밑에, 아,
피구가 생각났어. 피구왕 통키 뭐 이런 거. 피구, 큐구.
옛- 옛날 사람.
어, 옛날 사람인 거 알아. 나는 옛날에 만화 영화 주제가를 다 외우잖아. 아, 그냥 외워졌어, 옛날에. 자, 봐봐라. 이쪽은 또 뭐야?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되죠, 이렇게. 응? 알다시피 여기 몇 개야? 열여섯 개니?
네.
열여섯 개인데, 어, 얘를 요렇게, 요렇게 나가면 맨 마지막 몇 개? 열다섯 개만 해보자. 생각해보면 더, 이렇게 하면 더 쉬울 것 같아, 애기야.
네.
왜 아니라고 생각해?
아니요?
아니 왜냐면 굳이 여기서부터 할 필요 뭐야.
네. 네, 저 아무 말 안 해도 돼요.
요거 요거 열다섯 개 이렇게 이렇게 할래 나.
아무 말 안 해요.
열다섯 개 이렇게.
응.
그죠? 맞아? 아, 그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써줄게. 피구가 싫으면 뭐로 할까 이제?
근데 아무도 뭐라 안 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아무 말 안 해요.
<laughs> 피이십사를 굳이 피이십사라 하지 마. 얘를 케이 원, 얘를 케이 투.
굳이 똑같은 거 아니에요?
얘가 해당하는 게 뭐게 요거? 케이 십오 이렇게 됐지?
뭐 아들 뭐.
네.
<laughs> 그럼 이제 끝났어. 다 더해보자. 응?
네.
피구까지. 피구까지 더할 거니까 요거를 더할 건데 이건 쉽죠. 또 얘가 몇 대 몇 대 몇이야 이게? 오 대 삼 대 사니까 얘 대 얘는 삼분의 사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일인 게 몇 개 있어? 일 곱하기 삼분의 사. 얘가 얘겠죠?
네.
얘는 이 곱하기 삼분의 사겠지? 얘는 삼 곱하기 삼분의 사겠지?
네.
얘는 구 곱하기 삼분의 사겠지? 아하, 아하, 아하. 피원, 큐원부터 피구항 통기까지는 큐구까지는 얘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어디까지? 구 곱하기 삼분의 사를 좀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
네.
느낌 왔어? 그 다음에 여기 피십, 큐십부터는 쌤이 어떻게 썼을까? 피십, 큐십부터 맨 마지막 피이십사, 큐이십사는 어떻게 쓴다고 쌤이? 얘를? 요거부터 쓴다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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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케이 원 안 써. <laughs> 케이 투. 아니 큐이십사인데 이게 좀 귀찮잖아. 이게, 이게 뭐하러 그렇게 써, 그지? 나는 중요한 게 몇 개까지냐 이게 중요해서 한 건데.
아,
그 다음에 여기가 뭐야? 십오지?
네.
케이 십오 안 써, 몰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십이겠지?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해됐어?
네.
그럼 얘들은 뭐야? 얘 대 얘가 몇 대 몇?
사,
사 대 삼 아니야. 이번엔 뭐 곱해? 얘에다가 사분의 삼 곱하는 거지?
사 분.
이게 다 같이 일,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길이가 일 곱하기 사분의 삼, 얘는 길이가 이 곱하기 사분의 삼, 쟤는 길이가 삼 곱하기 사분의 삼 이렇게 갈 거니까 일부터 어디까지? 어허.
십오,
십오까지 뭐 한다?
삼, 사.
사분의 삼 하면 된다, 이렇게.
와.
좋죠?
예.
끝! 이렇게 풀라고. 물론 계산은 내가 해줄 수도 있지만 귀찮아서 안 한다고. 알았어, 해줄게. 어떻게 하면 돼?
뭐 안 해서 예,
얘 더하기 하는 거죠?
예.
안 해도 되지? 설마?
예.
이분의 구에 일 더하기 구 하시면 되고, 물론 여기까지만 써주고 안 할 거죠. 얘는 뭐야? 이분의 십오 곱하기 십육이죠, 이거?
십육, 네.
이거 수열합 합해서 할 건데 그냥 이렇게 되는 거죠. 일 더하기 십오니까 뭐 몰라? 이렇게 풀면 된다. 끝! 제하고 이제 더해야 돼. 또 안 더하고 끝내면 안 돼.
아, 그렇구나.
쉽지? 음.
왜요?
그냥 한번 찔러봤어. 여기까지 됐고 이제 등비수열 개념 들어갈 거예요.